반갑습니다. 이템입니다. 네, 오늘은 휴대폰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잘 나가는 휴대폰이 두 가지가 있죠. 갤럭시 S21 라인업하고 아이폰 12 라인업입니다. 둘 다 판매량이 좋아요. 그래서 요즘 지원금이 되게 빵빵하게 많이 나옵니다. 이럴 때 휴대폰 구매하는 게 좋겠죠. 일단 휴대폰을 구매하는 방법에는 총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급제 휴대폰을 기기만 사서 유심을 꽂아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급제 휴대폰 사서 알뜰폰으로 개통하던지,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휴대폰 성지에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일반 매장에 비해서 지원금을 많이 줍니다. 판매자가 자기 수당을 구입하시는 분께 돌려줍니다. 그래서 지원금이 많은 거죠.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일반 아무 매장이나 들어가서 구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 번째 방법이 제일 비싸게 구매를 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1번 자급제 알뜰폰 아니면 2번 휴대폰 성지에서 구매하는 거, 둘 중에 하나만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인터넷 가족 결합 할인으로 묶여져 있다 그러면은 휴대폰 성지에서 구매하는 게 더 낫겠죠. 알뜰폰으로 가게 되면 결합 할인을 못 받으니까 오히려 손해고요. 그러면 오늘은 휴대폰 성지를 찾는 방법이랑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호탈폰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은 회원수 18만 명의 카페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휴대폰 성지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왼쪽 위에 보면은 줄 3개가 있죠. 줄 3개를 눌러줍니다. 쭉 내리다 보면 휴대폰 시세표라고 나와 있죠. 여기에서 내가 속해 있는 동네에 들어가시면 되세요. 저는 일단 서울특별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위에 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2월 4일 서울 영등포 여의도, 이쪽에 가격을 적어 놓은 거예요. 보시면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갤럭시 S21이랑 아이폰 12 나와 있죠. 가격이. 이 가격표를 보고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간단해요. 그냥 쓰여져 있는 가격대로 내가 구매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갤럭시 S21 LG로 번호 이동을 한다 그러면은 21만원만 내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SK 그대로 기기만 변경을 한다 그러면은 24만원만 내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KT도 마찬가지로 기기 변경 24만원이죠. 갤럭시 S21 출고가가 원래 100만원인데 20만원만 내면 된다고요? 네, 그러면은 80만원을 깎아주는 거잖아요. 그 80만원 중에서 50만원은 통신사랑 그 다음에 삼성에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30만원은 이 판매점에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그냥 아무 매장이나 들어가면은 50만원만 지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30만원 지원을 못 받는 거죠. 네. 그러면 왜 이렇게 지원을 해주냐? 네. 2년 약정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2년 동안 내가 이 통신사를 쓰겠다라고 하는 약속이죠. 요금제를 처음 6개월은 8만원대 요금제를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 조건으로 싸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보면은 내가 현재 KT통신사인데 가족끼리 인터넷 결합 묶여 있어서 다른 통신사는 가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KT 기기 변경으로 해야겠죠. 갤럭시 S21 울트라 256기가를 사고 싶어요. 그러면은 66만원을 내야 되겠죠. 원래 갤럭시 S21 울트라 256기가 출고가가 145만원입니다. 공시지원금 할인으로 45만원을 빼줘요. 네, KT하고 삼성에서 45만원 지원해주면 100만원이 남죠. 이 판매점에서 34만원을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66만원만 내면 갤럭시 S21 울트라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방법은 이제 공시지원금으로 할인받는 방법이고 선택약정 할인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개 차이는 뭐냐면은 공시지원금은 기기값에서 처음에 한 방에 할인받는 거고, 선택약정 할인은 매 달마다 기본요금에서 25%씩 할인받는 겁니다. 선택약정 할인은 내가 휴대폰을 1년마다 이렇게 자주자주 바꾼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선택약정 할인이 더 유리할 거고요. 내가 휴대폰 사면은 2년은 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공시지원금이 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선택약정 할인은 1년 약정을 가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아이폰 12 미니를 한번 볼게요. LG로 만약에 번호 이동, 그러니까 통신사 이동을 하면 5만원만 내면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아이폰 12 미니 출고가가 95만원인데 그러면 90만원을 할인을 해주는 거잖아요. 공시지원금이 40만원, 그리고 이 매장에서 50만원을 지원을 해줍니다. 그러면 총 90만원 할인돼서 5만원만 내면 기기를 구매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아이폰 12 payback 40만원, payback 35만원 이렇게 돼 있죠. 이건 뭐냐면은 한 달 뒤에 40만원을 나한테 payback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터넷 TV 같이 가입을 했을 때 50만원 지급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휴대폰 시세표 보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서울뿐만 아니라 인천, 부천, 경기도, 부산, 대구, 대전 다 있으니까 한번 자기 동네 판매점 시세표를 한 번씩 보는 것도 괜찮죠. 그래서 일반 매장보다 30만원에서 50만원 정도 더 저렴하기 때문에 휴대폰 성지에서 구매하는 게 낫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 주변에도 사실 이런 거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휴대폰 싸게 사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어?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 자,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어?